원래 2022년도에 마지막으로 원래 화상채팅 마술을 했는데 오랜만에 한번 화상채팅을 들어가 봤더니 되게 잘하는 마술사 우리 어린 친구를 만나가지고 한번 볼까 합니다. 우리 한번 잘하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요, 굉장히 잘합니다. 굉장히 신기하고요. 자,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우리 19살 마술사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네, 짧은 거, 네, 짧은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
네, 준비하신 마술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 카드 한 장이 있는데 이렇게 해주면은
네. 오? 뭐요?
카드가 이렇게 사라지거든요.
야! 뭐야?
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카드까지 이렇게 사라지는.
야, 야! 잘한다! 멋있는데, 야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두 번째
오, 잘한다.
체인지 여러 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, 카드가 있는데 보이시나요?
네, 보입니다. 오스페이드. 뭐야?
이렇게 바뀌고요.
왜 제이 하트냐? 뭐야? 뭐야? 이거 잘한다. 진짜 잘해. 이거 농담이 아니라 진짜 잘해요. 제가 봤을 때도. 오, 잘한다.
바뀌고 한번 이렇게 이 하트로 바뀌고요. 하트잖아요.
네.
이렇게 한번 흔들어주고
오, 뭐야? 이 다이아몬드.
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바뀌게 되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 가지고 쳐주면 이렇게 구 하트가
오, 구다이에서 구하트로 또 바뀌었어요. 이야,
바뀌게 된 마술입니다. 혹시 그 카드 한 뭉치에, 네, 그 카드 한 뭉치에 몇 장 정도 있는지 아세요?
잘한다. 52장 있죠?
52장인데 제가 이렇게 잡고 해주면은
뭐야, 왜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왜 줄어들어? 이건 아니지.
제가 이렇게
뭐야, 이게.
이동을 하거든요. 이제 한 지금 20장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흔들어주면은
뭐냐?
이렇게 한 장으로 바뀌게 되고요. 이렇게 남은 카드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불어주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마술입니다.